그건 아픔이 커서 그래요. 인간의 에고는 아픔 덩어리거든. 그래서 자기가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사람, 그 존재감이 너무 큰 사람은 <laughs> 아픔이 큰 거야. 실존할 때 아픔이에요. 때리면 아프잖아. 때려도 안 아프면 이게 인간인가? 내가 존재하지 않지. 아픔이야. 누가 나한테 이 등신아! 이럴 때 아파. 내가 존재하니까. 개가 아닌데 개한테 등신아 해봐 아픈가? 안 아프지. 마음이 아프고 이렇게 몸이 아픈 건 내가 실존한다는 거야. 육체적으로 마음으로. 그 육체와 마음의 존재가 아픔으로 실존하는데 이 아픔을 내가 아니야 이렇게 버렸어요. 그래서 그 아픔이 너무너무 커져. 무의식 속에 아픈 에고. 버림받아서 아픈 에고죠. 엄격히 얘기하면 내가 그 아픔을 나라고 인정해주면 그 아픔이 소화되면서 사라지고 나라는 어떤 가짜 에고로 만들어지지 않는데 내가 그걸 버려버리면 그게 나라고 올라와요. 그래서 남이 이 등신아 할 때 이 굴욕감의 아픔이 딱 올라올 때 이게 안 올라오는 사람이 있거든. 나는 안 올라와요. 등신아. 나 등신인가 보다. 그냥 받아들여. 등신을 인정하면 되는데 등신은 싫어요. 과거에 전생에 자기 조상 중에 이 등신아 듣고 너무 아파서 그 마음을 버리내고 그거는 등신이 아픔으로 존재하지요. 그래서 그런 아픔들이 쌓여있다 그게 나가 되거든. 그래서 나라는 그 에고는 유전인자로 자식한테 유전이 돼요. 그래서 내 모습과 비슷하고 내가 겪은 모든 아픔을 이 아기가 겪으면서 윤회하면서 나랑 똑같이 살게 돼 있어. 이게 모든 마음이 전사된 거죠. 그러니까 나라는 아픔을 내가 다 버렸어. 그래서 보지를 못하게 된 상태에서 밖에서 나를 만날 수 있는데 가장 심하게 만나는 존재가 자식이죠. 자식이 너무나 유전인자로 내 아픔을 다 가져서 그 아픔을 싫다고 하면서도 좋아하는 게, 싫고 좋음은 하나예요. 극단적으로 싫어서 완전히 버리면 극단적으로 좋아서 완전히 나로 보여. 그러니까 나로 보이는 거야. 딱 자식을 보면. 그 아픔이 나거든. 절대 안 보겠다고 내가 다 버려서 완전히 버리는 마음과 완전히 나라고 생각하는 마음은 하나인 거야. 항상 이원성이잖아. 마음은 이원성이라고 내가 강의 많이 하죠. 여성성, 남성성 하나, 열등이 우월이 하나, 물과 불이 하나, 하늘과 땅이 하나, 다 하나인 거예요. 하나로 돌아가. 하나가 배경이 되지 않으면 나머지 하나가 안 나타나듯이 완전히 버렸어. 이 완전히 버리는 거 완전히 나라고 집착하는 거죠. 그래서 자식에 대한 집착이 셀수록 버린 아픔이 큰 거야. 자기 자신을 많이 버릴수록 자식을 많이 자기라고 투사해서 엄청 집착하는 거야. 근데 많은 부모님들은 너무 사랑해서 <laughs> 그런다고. 너무 사랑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내 자신의 존재를 너무 버려서 이 아픔을 너무 내가 아니라고 부정해서 자식을 통해 그걸 보면서 자기가 버린 아픔에 엄청 집착하고 사는 거죠. 그 아픔을 나라고 집착을 많이 할수록 굉장히 아파지는 거지. 자식한테 굉장히 치명적인 영향을 갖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자식이 40이 됐는데 도박하다가 빚을 졌어. 딱 끊고 안 도와줘야 돼. 모르는 사람이 그랬으면 아프게 내비둘 거야.
그치? 도박해갖고 빚 갚으려면 얼마나 아파. 한 3억 졌어. 그거 갚으려면 얼마나 아파. 근데 자기 자식의 아픔을 보면 그게 나은 거야, 아픔이. 그러니까 갚아주네, 40 먹은 자식의 도박빚을. 그러면 이 자식은 아픔을 통해서 배우는데, 아프게 도박빚을 3억을 갚아야 다시는 죄를 안 져야 되겠다, 도박을 안 해야 되겠다 하는데 다 갚아줬네 엄마 아빠가. 그러니까 또 해. 에고가 아픔을 못 느꼈으니까 또 갚아줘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나중에 왼수가 되는 게 자기가 하는 거야. 아프게 할수록 큰 사랑인데 집착 때문에 아픔으로 가르치질 못하고 그게 사랑인 줄 착각하고 그래서 다 아파지는 거죠. 인생도 아파지고 부모 자식 간에 나중에는 너무 아파지고 실망하고 그렇게 되는 게 그 아픔을 버려서 아픔이 완전히 나라고 느껴져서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.